포항시가 지난 십이일 죽도시장 특설무대에서 농산물거리 아케이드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기념사를 통해 포항시는 앞으로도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해 집중적인 투자와 지원으로 소상공인의 경영 회복에 주력할 것이다라며 상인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코로나십구 전수조사와 세대별의 집단 검사 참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죽도시장만의 자생력과 경쟁력을 갖춘 전통시장으로 거듭나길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죽도시장의 농산물거리 아케이드 공사는 이천십구 년 중소벤처기업부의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 공모 선정을 통해 총 사업비 이십팔억 원이 투입되었으며, 지난해 오월 공사가 시작돼 길이 이백이십 미터, 폭 십 미터, 연면적 이천이백 제곱미터 규모로 올해 삼월 설치 완료됐습니다. 이번에 조성된 아케이드의 농산물 거리는 천장형 회전식의 갤러리 창과 자동 개폐 지붕으로 환기 기능을 갖추고 간판 및 상가별 엘이디 조명으로 쇼핑 정보를 제공하며 화재 예방을 위한 광전식의 분리형 화재 감지기 등의 최신 시설을 갖춘 현대화 시장으로 거듭났습니다.